신바람 사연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는 중에 헤어지는 사람들이 꽤나 많다고 들었어요. 단지 그게 제 이야기일 거라고는 여태껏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을 뿐이지요. 세상에 단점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지간한 일이라면 긴 시간 연애해온 만큼 몰랐던 사실이라도 제가 묻고 넘어가겠는데 이건 제가 남자친구랑 결혼을 하는 건지 예비 신우자리랑 결혼을 하는 건지 싶을 정도로 헷갈려서 결국엔 결단을 내렸습니다. 진작에 저희 어머니 말을 들었다면 적어도 결혼 준비를 시작한 몇 달 안 되는 시간이나마 낭비하지는 않았을 텐데 제가 뭐가 잘났다고 무슨 고집을 그렇게 부렸나 싶어요. 어른들 말 들어서 손해볼 게 없다는 게 무조건 맞는 말은 아니겠지만 괜히 있는 말이 아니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자친구와는 인연이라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을 연애했습니다. 둘이 서로가 차이가 나지 않는 그냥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한 쌍이었어요. 둘 다 서로 서울에 있는 비슷한 수준의 대학교를 졸업했고 졸업 후에도 적당히 괜찮은 조건의 회사를 다니고 있었지요. 서로를 아는 지인들의 소개로 처음 알게 되었고 서로 집이 가까운 곳에 있다 보니 그만큼 더 자주 만나게 되면서 결국 결혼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무난하게 모난 것 없고 조용한 성격이 적어도 결혼하면 다툴 일은 많이 없겠다는 생각을 갖게 만들었고 가장 좋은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어요. 공통점보다는 다른 점이 더 많았지만 서로 다른 점이 많아야지 안 싸우고 잘 산다는 말이 있잖아요. 연애를 하면서 제가 남자친구를 먼저 저희 부모님께 소개를 시키게 되었습니다. 싹싹한 성격은 아니기에 분위기를 주도하거나 하진 않았지만 그건 그거 나름대로 저희 부모님한테 좋은 모습으로 보였나 봐요. 남자친구를 엄청 좋게 보셨는데 그래서 그랬나 자연스럽게 저도 남자친구와의 결혼을 열린 마음으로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네요. 제 나이가 30대 초반이고 남자친구는 벌써 나이가 30대 중반이 되던 상황이었어요. 그렇다 보니 연애만 하는 게 아니고 서로 결혼에 대해서 생각해 볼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자친구와의 결혼에 대해서 생각을 시작할 때쯤에 남자친구가 먼저 저에게 결혼하자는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고요. 그때까지는 저도 여느 다른 사람들 마냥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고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갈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남자친구의 누나, 그러니까 저한테는 신우가 될 뻔했던 그 사람을 만나고부터 점점 제가 생각했던 이상적인 결혼과 현실이 서로 다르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어요. 연애하는 동안 남자친구의 누나를 직접 만나본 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위로 나이 차가 좀 나는 누나가 있다는 건 이미 알고 있었어요. 남자친구가 언젠가 누나에 대해서 제게 이야기를 꺼낸 적이 있었거든요. 자기 인생에 있어서 누나한테 정말 큰 도움을 받았다는 식의 이야기였어요.
자기가 학창시절에 공부도 똑바로 안 하고 동네방네 사고나 치고 다니던 문제아였는데 누나가 자기를 바로잡아주면서 정신 차리고 공부를 시작했다고 하네요. 그렇게 인서울 대학에 합격도 하게 되었고 그걸 바탕으로 취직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누나가 지금의 자기 자신을 만든 거나 다름이 없다며 누나 도움이 아니면 지금 회사는커녕 어디 하루하루 일거리 없나 기웃거리면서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그런 삶을 살았을 거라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겼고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지나가면서 나온 이야기이기도 했고 솔직히 이야기만 들었을 때 이걸 이상하게 들을 만한 부분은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 또한 제 밑으로 남동생이 있는데 오히려 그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는 남자친구의 누나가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같은 누나의 입장으로 저는 제 동생의 인생에 그렇다 할 영향력이 있는 그런 누나는 아니었거든요. 물론 남자친구와 남자친구 누나는 10살 가까이 터울이 있고 저랑 제 남동생은 고작 2살 차이밖에 나지 않기에 서로를 비교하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긴 하지만 아무튼 간에 그렇게 남자친구 누나에 대해서 한 번 이야기를 들은 게 전부였지 실제로 만날 기회는 연애하는 동안 한 번도 없었어요. 남자친구도 굳이 저를 누나에게 소개시키려 하지 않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진 제 신우가 될 수도 있던 사람이 그 정도로 정신이 나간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없었습니다. 결혼 허락을 받으러 처음 남자친구 집에 갔을 때도 남자친구의 누나는 일이 바쁘다는 이유로 만나질 못했었거든요. 그래도 그날에는 남자친구 부모님이 저를 워낙 괜찮게 보셔서 하루빨리 날짜를 잡느니 하자는 그런 이야기가 오고 가곤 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벌써 부모님께 남자친구를 소개를 시켰었고 두 분도 남자친구를 사윗감으로 좋게 보고 계셨기에 결혼 허락을 받는 과정이 어려운 부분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양가에서 서로 사위 될 사람과 며느리 될 사람을 저렇게 마음에 들어하니 더 두고 볼 것도 없었는데 거기서 제가 생각도 못한 사람이 하나 나타나게 되었으니 그게 바로 남자친구의 누나였어요. 남자친구의 누나를 처음 만나게 된 건 양가 상견례 자리에서였습니다. 제 동생은 따로 참석하지는 않았지만 남자친구의 누나가 이번에는 참석을 했거든요. 가족의 일원인데 그 자리에 동석을 한 게 이상하거나 잘못되었다거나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하는 것도 없으면서 자리가 불편할 것 같다고 불참한 제 동생이 원망스러웠지요. 심지어 처음엔 결혼 전에 남자친구의 누나를 한 번이라도 만나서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인상도 평범했고 누나가 동생을 엄청 챙기는구나 싶은 느낌 정도밖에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상견례 자리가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저희 어머니께서 표정이 많이 심란해 보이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심각한 표정으로 하시는 말씀이 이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면 어떻겠냐는 충격적인 말을 하시더라고요.
누구보다 제 남자친구를 마음에 들어하셨고 농담처럼 사위라고 부를 때도 있던 분이셨는데 상견례 자리에서 양가 어른들끼리 의견 충돌이 있던 것도 아닌데 갑자기 어머니께서 저러시니 저도 많이 놀랐어요. 어머니께 방금 상견례 마치고 왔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물었어요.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쭉 보아하니 신우자리가 아주 보통이 아닐 것 같다고 하시더군요. 제가 그 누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 결혼하고 나면 그로 인해 고생문이 열릴 게 훤히 보여서 그런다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그때 그 순간에는 어머니가 갑자기 왜 저러시나 싶었습니다. 이야기 다 끝난 상황에 결혼을 뒤집어 엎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게 말이에요. 게다가 제가 봤을 땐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고 평범하게 우애 깊은 남매의 모습처럼밖에 보이질 않았었거든요. 누나가 동생 챙기고 동생이 누나 챙기고 귀찮다고 안 나온 제 동생하고 비교해보면 얼마나 보기 좋은 모습 아니냐고 어머니 말에 대들었었지요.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저에게 말하시기를 어머니께서 살아온 세월이 몇 년인데 웬만한 사람들 딱 보면 안다고 하시면서 걱정이 돼서 그런다 하시더라고요. 다른 사람 일도 아니고 니네 큰 고모가 딱 그런 신우였다고 하시면서요. 저희 친가 쪽, 그러니까 저희 할머니께서 아들 욕심이 있으셔서 아버지 위로 누나가 4명이나 있어요. 아버지 위로 큰아버지도 계시긴 하는데 아들 하나 잘못되면 어쩌냐며 두 번째 아들을 봐야 한다고 해서 그렇게 된 거래요. 아무튼 덕분에 어머니께서는 졸지에 4명의 시누에게서 시집살이를 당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당시 아버지는 어머니한테 시집살이가 다 그런 거 아니겠냐며 너가 참아라 하는 식으로 따로 중간 역할을 안 해주셨다 합니다. 그도 그럴게 큰 고모와 아버지가 터울이 많이 나서 큰 고모가 아버지를 업어 키우다시피 했대요. 그러니 당시 아버지는 큰 고모의 말을 거역할 수 없던 상황이었고, 그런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저희 어머니가 받으셨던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시고 나서부터는 큰 고모가 저희 부모님한테 키워준 값을 내놓으라며 매달 생활비 100만 원씩 보내라고까지 해서 그제서야 아버지가 정신 차리고 큰 고모와는 연을 끊고 지내고 있어요. 아무튼 그것 때문에 아직도 저희 어머니는 큰 고모 이야기만 나오면 치를 떠시는데 어머니 말씀은 큰 고모가 딱 그 짝이라고 하시면서 당신이 보낸 고된 시간을 딸인 제가 똑같이 받을까봐 걱정이 된다 하시대요. 남자친구가 순한 성격에 싫은 소리 하나 못하는 성격인데 과연지 누나랑 제가 문제가 생겼을 때 딱 부러지게 중간 역할도 못할 것 같고 저희 아버지 마냥 누나 뜻에 따르자 네가 참아라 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직 결혼 날짜를 잡은 것도 아닌데 더 늦기 전에 물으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하시길래 제가 요즘 이때가 어느 땐데 신우 시집살이 이야기를 하시냐고 세상이 많이 변했다고 걱정 붙들어 매라고 말을 제가 딱 잘라버렸어요. 걱정하시는 어머니를 뒤로하고 저는 저대로 다시 결혼 준비에 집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쨌든 인생에 단 한 번 있는 결혼식인데 소중한 기억이었으면 싶어서 실수 없이 잘 준비하고 싶었어요.
제가 회사에서 하는 일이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들어간 비용부터 앞으로 들어갈 비용까지 결혼식에 관련한 모든 걸 꼼꼼히 정리해 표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낄 수 있는 곳은 아끼고 욕심 부릴 곳은 욕심 좀 내려고 했어요. 남는 건 사진밖에 없다잖아요. 그래서 웨딩 촬영이나 본식 촬영 부분에 예산을 넉넉하게 잡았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스드메 쪽에도 비용이 평균보다는 조금 더 들어가게 되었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막 몇천만 원 단위로 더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몇십만 원 차이밖에 나지 않았어요. 남자친구도 자기는 이런 거 잘 모른다며 저보고 알아서 잘 준비하라고 말을 했는데 제가 정리해놓은 표를 보여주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결혼식 비용에 대해서 길게 할 말이 있다고 저를 불러내더라고요. 그런데 그 자리에 나가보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남자친구의 누나가 그 자리에 같이 앉아 있었어요. 남자친구의 말은 겸사겸사라고 상견례 때 말고는 누나를 따로 소개시켜준 적이 없지 않았냐며 이참에 누나랑 인사도 시키고 그러려고 불렀다 하대요. 그때부터 촉이 안 좋긴 했는데 역시나 안 좋은 예감이 틀리는 법이 없더라고요. 남자친구의 누나가 제가 남자친구한테 보내줬던 예산을 정리해놓은 표를 들이밀면서 옳게 될 사람이 씀씀이가 아주 보통이 아닌 것 같아. 신우되는 사람으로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어서 한마디 하러 나왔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 문득 어머니께서 제게 걱정되었다고 하신 그 말이 떠올라서 아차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예산을 두고 주저리주저리 꼬투리를 잡기 시작하더라고요. 웨딩홀 식사는 미리 먹어봤느냐 하는 사소한 잔소리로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시비를 걸어오기 시작했어요. 저도 여기저기 알아봤고 결혼식 비용에 신혼여행까지 포함해 2천이면 평균적인 비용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돈을 물쓰듯이 쓰네 어쩌네 하면서 내 결혼식인데도 마치 자기가 결혼하는 것 마냥 이것도 잘 알아본 거 맞냐 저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하면서 자기 말만 들으면 결혼식 비용을 반으로 줄여주겠다니 어쩌니 허세를 다 부리더라고요. 결혼식 영상이니 웨딩 사진이니 결혼하고 나서 아이라도 태어나 보라고 그런 거 보면서 추억에 잠길 여유 같은 게 없는 것이 현실이라면서 쓸데없는 데다가 거금을 쓰지 말라더라고요. 시간을 돌릴 수가 있으면 자기는 웨딩 사진부터 생략하겠다나 어쩐다나요. 그러더니 스드메도 자기가 다니는 동네 미용실 언니한테 부탁할 테니 그 사람한테 받으라고 하고 촬영도 자기 지인 중에 사진 아주 기가 막히게 찍는 사람이 있다며 그 사람한테 부탁을 하겠다는 겁니다. 돈 아끼는 것도 좋지만 각자 분야의 프로페셔널들이 있고 저도 다 알아보고 진행한 건데 뭐 저렇게 감노하라, 배노하라 하는 건지. 그런데 그 와중에 남자친구도 지 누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면서 이렇게 돈을 아낄 수 있는 부분이 많았냐고 하면서 역시 경험을 무시할 수는 없다면서 누나 대단하다고 엄지를 추켜 올려 세우고 있더라고요. 애초에 내가 내 결혼식을 어떻게 하는 건 이제 더 이상 중요한 문제가 아닌 듯 싶었어요.
제가 알아서 하겠다는 말을 하기도 전에 그럼 스드메랑 촬영은 이렇게 넘어가면 되고 하면서 다음 할 말을 또 끄집어내더라고요. 저희가 생각해둔 결혼식 날짜가 내년 3월 중순쯤, 추위가 살짝 풀릴 때쯤에 올릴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신우가 날짜를 듣더니 결혼식까지 아직 5개월이나 더 남지 않았냐며 시간을 아끼려면 지금 임신을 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남자친구도 30대 중반이면 이른 나이가 아닌데 뭐 여자 나이 30대 초반이면 늦은 거라고 아이한테 안 좋은 영향이 있을 수도 있다면서 하루라도 유전자가 젊을 때 아이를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직 5개월이나 시간이 남았으니 결혼식 올리기 전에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지금부터 노력을 하라는 겁니다. 애를 미리미리 만들어두라니 무슨 음식 재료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저걸 말이라고 하는가 싶었어요. 이미 어머니 말씀이 떠올라서 이 결혼은 어머니 말대로 뒤집어 엎어버리는 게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그래도 뭐라 한마디 해주기 전까지는 제 속이 풀리지 않을 것 같아서 어디 얼마나 더 선을 넘으려고 그러나 보자 싶어서 자리를 지키고 앉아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저한테 결혼 자금으로 모아놓은 돈에 대해서 묻더라고요. 제가 모은 돈이 1억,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게 1억 4천이었거든요. 이미 남자친구와는 서로 얼마 모았는지를 오픈해 놓은 상황이었고 그 예산에 맞춰서 제가 주도적으로 예산을 짜고 있던 상황이었지요. 제가 작성한 표도 인쇄해서 가지고 있었는데 분명히 남자친구의 누나가 제가 모아놓은 돈이 지 동생보다 4천이 적다는 사실을 모르고 물어봤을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결혼식 비용으로 돈을 저렇게 흥청망청 써제끼는데 모아놓은 돈이 많을 리가 없지 그러면서 저를 앞에다 두고 제 흉을 보더라고요. 결혼 후에는 얼마나 낭비가 심할지 눈에 보인다고 하면서 참으로 걱정이라는 거예요. 결혼 전이랑 후는 완전히 다른 거라면서 지금 쓰듯이 돈 써버릇하면 거지꼴을 피하지 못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올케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그러는데 현실을 깨우칠 때까지 내가 돈을 관리해줄게. 이러는 겁니다. 생활비는 필요할 때마다 자기한테 타쓰고 그러면 자기가 영수증 검사도 하게 될 테니 자연스럽게 허튼 데다가 돈 쓰지 않고 과소비 안 하는 버릇이 들을 거라는 거예요. 말인지 똥인지도 구분이 힘든 소리를 줄줄 늘어놓고 있으니 저도 점점 빠져들더라고요. 이 개소리에 향연의 끝이 있을까 싶어서 얼마나 더 떠들 수 있나 지켜보기로 했어요. 남자친구의 누나는 저희들한테 고마운 줄 알라며 하나뿐인 동생 위해서 자기가 바빠서 그럴 시간이 없지만 돈 관리를 해주기로 결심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시큰둥하게 못 씹은 표정으로 지네 누나를 쳐다보고 있으니 남자친구가 낌새를 눈치챈 건지 그래도 누나 덕분에 결혼식 비용을 많이 줄여주지 않았느냐 하면서 누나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하자고 하더라고요. 사실 여태까지 자기가 1억 4천이라는 거금을 모을 수 있던 것도 다 누나가 자기 대신 돈을 관리해줘서 그렇다고 하면서 누나가 돈 관리해주는 능력이 엄청 탁월하다고 믿고 맡길 수 있다는 겁니다.
더 듣고 있자니 시간도 아깝고 결국 남자친구 누나의 본심이 여태껏 제 앞에 개소리를 늘어놓은 이유가 제 월급을 관리해준답시고 제 돈을 가져갈 생각에 저랬던 걸 알게 되었으니 더 기다릴 필요가 없었지요. 그래서 남자친구 누나한테 여태껏 가스라이팅을 한 이유가 고작 동생 결혼하고 나서 동생 월급에 동생 와이프 월급까지 손에 쥐고 흔들고 싶어서 그런 거였냐고 했습니다. 가스라이팅은 무슨 가스라이팅이냐며 자기가 좋은 마음으로 해주는 건데 말버릇이 왜 그러냐고 받아치더라고요. 남자친구 누나한테 그 별것도 없는 새치호로 남의 월급을 통으로 가져가고 싶으면 좀 더 생각이란 걸 해봐야지 않냐고 잘 좀 생각해보라고 했지요. 남자친구가 저보다 모아놓은 돈의 액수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만 남자친구나 남자친구 누나가 생각하지 않은 게 하나 있어요. 남자친구랑 제가 6살 차이가 납니다. 군대 다녀온 걸 감안하더라도 저보다 4년을 더 사회생활을 했고요. 그러니 따지고 보면 제가 돈을 더 많이 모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남자친구 누나한테 그건 알고서 내 씀씀이를 가지고 뭐라 하는 거냐 따지니 어디서 꿀을 훔쳐먹고 왔는지 벙어리가 돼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도 안타깝게도 우리 결혼 준비는 오늘부로 여기서 전부 끝내야 될 것 같다고 파혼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한마디 더 덧붙여서 남자친구에게 가만 보니 내가 니네 누나보다 돈 관리도 훨씬 잘하는 것 같은데 니네 누나한테 맡길 거면 내가 수수료 조금만 가져갈 테니 나한테 맡기는 게 어떻겠냐 말했어요. 남자친구는 많이 혼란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솔직히 여태 만나온 시간이 있어서 그랬나 안타까운 마음이 들긴 했지만 평생 남자친구 누나한테 휘둘리며 사는 결혼 생활을 택하는 것보단 파혼이란 결정이 100번 옳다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자친구한테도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한마디 했어요. 파혼을 결정하는 데에 있어서 일을 크게 만든 건 니네 누나가 맞지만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건 앵무새마냥 누나 말이 맞다고만 대답하고 있는 당신 모습에 크게 실망을 해서 그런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파혼을 가지고 누나를 원망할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가장 원망해야 하겠다 쏘아붙이고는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일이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지만 어머니 말씀에 진작에 귀 기울일 걸 그랬어요. 그러면 이런 꼴도 안 봐도 되고 시간도 많이 아꼈을 거 아니에요. 집에 도착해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니 그래도 결혼해서 이혼하는 것보다 파혼이 낫지 않냐면서 어머니께서 잘했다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께선 오랜 세월을 바탕으로 축적된 경험으로 제게 해주신 충고였을 텐데 제가 너무 제 생각만 하고 자만했던 게 참 부끄럽더라고요. 아무튼 가스라이팅이란 게 그렇게 무서운 거라는 걸 이제야 알았네요. 거의 20년이 가까운 세월을 누나 말이 무조건 맞다고 맹신하고 거역도 못하는 사람이 돼버렸으니까요. 차라리 진작에 남자친구 누나를 만나봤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와서 다 끝난 마당에 생각해봐야 아무 소용없는 걸 알지만 누나가 일부러 상견례 날까지 결혼 날짜 잡을 때까지 자기 본 모습과 정체를 일부러 숨겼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괜히 미리 보였다가 눈치채게 만들어 파토내는 것보다 서서히 시간을 들여가며 자기 동생에게 했던 것처럼 저에게도 똑같이 가스라이팅을 할 계획이 아니었나 싶네요. 아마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미리 경고해 준 게 없었다면 만약이란 건 없지만 신우 말에 혹해서 넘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래도 어머니의 현명함 때문에 정말 지옥 문턱에서 유턴을 한 게 아닌가 싶어 안심이네요. 6개월 만에 다시 찾았습니다. 원래대로였다면 결혼식을 지난달에 올리고 딱 신혼여행 다녀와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었을 그때 그 쓴이입니다. 사연 남겼던 게 생각이 나서 이렇게 후기를 보내드려요. 사실 남자친구한테서 파혼을 하고 한 달이 지나지 않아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옳았고 누나가 틀렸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저는 솔직히 그날 충분히 이해를 시켜줬다고 생각했는데 제정신을 차릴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린 게 아닌가 싶었어요. 얼굴이 반은 울상이 되어서 한다는 말이 누나가 여태까지 자기를 속여왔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제 말을 듣고 자기가 곰곰이 따져서 계산을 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돈이 5천만 원 이상은 비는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취를 하고 있었지만 뭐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술을 즐기는 것도 아니라서 생활비라고 별로 드는 것도 없는데 자기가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벌어들인 돈만 계산해봐도 1억 4천이면 돈이 너무 적다 싶었다네요. 그래서 지 누나한테 자기 돈을 관리한 내역을 좀 보고 싶다고 물어봤는데 누나가 보여준다 보여준다 하면서 차일피일 미루다가 남자친구가 집까지 찾아가니 따로 관리한 내역을 적어놓은 게 없다는 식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알고 보니 그동안 남자친구 누나가 야금야금 남자친구 돈에서 자기 필요한 데다 쓰고 애들한테 쓰고 놀러다니고 뭐 그랬던 사실을 알게 되었다네요. 그래서 이제 다 깨달았다고 누나랑은 연을 끊었고 이제 제가 하자는 대로 할 테니 다시 시작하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이제라도 정신 차려서 다행이고 다시 시작할 마음은 없으니까 다른 사람 찾아보라고 한마디 해줬네요. 결국 스스로 잘해볼 생각은 없고 누나 대신으로 찾은 게 저니까 제 말 듣고 살겠다는 거잖아요. 자기 스스로 생각해서 결정도 못 내리는 그런 사람하고 살아봐야 좋을 거 하나 없고 저러다 또 언제 누나 품에 돌아갈지 누가 알겠나 싶어서 내 사전에 두 번째 기회란 없다고 그냥 잘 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영영 이별하게 되었는데 아쉬운 건 하나도 없네요. 그냥 속이 후련할 따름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